PLC 기본 Master K 오리엔테이션. 본 과정은 공장 자동화에 활용되는 Master K PLC를 이용한 제어장치 구축 및 기본 프로그램 작성 및 활용 방법을 익히고 학습 흐름도를 살펴보겠습니다. 본 과정은 시작하기, 학습하기, 적용하기, 정리하기. 본 과정의 학습 방법입니다. 화면에 표시된 번호를 클릭해서 해당 설명을 확인해 보세요.
학습 준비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학습에 필요한 PC의 사양을 확인하세요.
PLC 기본 Master K, Master K 시작하기. 찰리 채플린의 모던 타임즈에는 공장에서 기계의 부품처럼 일하는 사람들의 모습이 나옵니다. 그러나 기술의 발전에 따라 이제 공장에서는 사람이 아닌 이번 시간에는 Master K에 대한 전반적인 소개와 함께 Master K를 시작하기 위한 기본 구성을 이해하고 전원 및 통신 연결 등의 학습을 시작하기 전에 간단히 오늘 학습과 관련한 핵심 개념을 퀴즈를 통해 Master K의 개요. PLC는 산업 분야나 적용 분야별로 매우 다양하게 활용되고 있고 제조사별로도 다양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PLC를 일반적으로 PLC의 종류를 구별할 때는 입력 신호를 받아들이는 제어 점수와 출력 신호를 제어하는 점수를 합쳐서 입출력 점수를 말하는데요. 입출력 점수가 60. Master K200S 기종은 모듈형 모델로서 베이스에 전원 모듈과 CPU를 장착. Master K200S의 시스템 구성을 이해하기 위해 먼저 PLC 시스템의 구성에 대해 간단히 설명하겠습니다. PLC 시스템에는 먼저 전체적인 제어를 총괄하는 마이크로 프로세서, 제어 시스템이 신호를 입력받아 처리하거나 출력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용도에 맞는 다양한 입력 모듈, 출력 모듈과 함께 다양한 기능의 특수 모듈과 디지털 입력 모듈은 대부분 DC 24V 입력 전원을 사용하며 8점, 16점, 32점으로 구성됩니다. 일반적으로 국내에서는 싱크 소스 타입이 가능한 무극성 제품이. 연습 문제를 풀어볼까요? 다음 중 부하 전압 규격과 결선이 가능한 출력 모듈을 올바르게 Master-K 구성과 기본 연결. 지금부터는 전원과 CPU를 연결하는 방법을 살펴볼 텐데요. 먼저 전원 모듈에 대해 보겠습니다. PLC에 사용되는 전원 모듈은 PLC를 구성하는 각각의 모듈의 회로가 AC 전원 입력용 모듈은 AC 100에서 240V까지 연결할 수 있는 모델도 돌발 퀴즈. 다음 질문에 대한 답을 선택해 보세요. 전원 모듈의 종류와 모듈별 소비 전류를 파악하여 시스템 구성이 완료되었으면 이제 전원 모듈을 연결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PLC 전원을 연결하기 위해선 차단기와 이제 PLC를 제어하고 프로그램하기 위해서는 PC의 연결이 필요한데요. 이때 CPU의 종류에 따라 지원되는 일반적으로 RS232C 통신 규격과 RS485, 422 규격을 비교해 볼까요? RS232C 통신 규격은 표준으로 규정되어 있습니다. 통신거리는 일반적으로 15m, PC의 RS232C의 통신 규격은 표준으로 지정되어 동일한 신호체계를 가지고 있는 반면에 PLC의 RS232C 포트 규격은 제품마다. 연습 문제를 풀어볼까요? Master-K PLC와 PC의 연결이 기능 연습. 자, 지금까지 학습 평가하기. 학습한 내용을 토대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핵심 정리. 학습한 내용 중 핵심 내용만을 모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Master-K 시작하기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